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2절입니다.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려가다 보면 갓길에 종종 가드레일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자율주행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차들이 많이 출시되어 가끔 운전대를 잡지 않고서도 스스로 차가 알아서 운전해주기도 합니다. 운전자가 잠시 졸다가 혹시 차가 잘못된 길을 가게 되더라도 만일 위험한 곳에 안전한 가드레일이 있거나 차 안에 자율주행장치가 설치되어 있다면 운전자가 생명을 잃을 가능성은 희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우리 삶 가운데 놓여진 가드레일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삶이 극단적인 위험에 처할 때, 또 극단적인 분노와 슬픔이 가득할 때, 우울감 등이 찾아올 때 행여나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음성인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하루하루를 안전하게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일본에서 살았을 때 아침마다 사람들이 줄을 길게 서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지금 막 구운 따끈따끈한 도너츠를 사 먹으려는 사람들의 줄이었습니다. 막 구운 도너츠 냄새가 어찌나 고소하던지 저 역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사 먹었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마다 우리에게 식탁을 차려주시고 이렇듯 따뜻하고 맛있는 갓 구운 빵을 준비해주고 계신다는 목사님의 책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해 주시는 유일한 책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자들의 손을 빌려 직접 쓰신 책입니다. 신앙서적이나 은혜로운 가스펠들은 신앙의 윤활유를 부어줄 수는 있지만 매일의 영양분을 우리 몸에 직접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갓난 아기들이 젖을 사모하듯이 매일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내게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고 귀 기울여 들으며 하루하루를 말씀의 빛 가운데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의 발자취마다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 안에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길에 말씀의 빛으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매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하옵시고 구원에 넉넉히 이르도록 말씀의 빛으로 우리 삶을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